백제는 중국 대륙 한반도 일본 열도에 걸쳐진 해상 제국으로서 중앙집권적으로 다스리기에 지리적으로 쉽지 않은 조건인데, 그래서 지방의 왕족을 파견하여 통치하도록 하는 제도를 가지고 있었어. 그것이 바로 우리가 백제 이십이 담로라고 알고 있는 것이야. 담로는 고구려의 다물이라는 단어의 발음이 변화된 단어인데, 다물은 고구려가 정복하여 점령한 지역을 부르는 말이고 이것이 담나, 담로 등으로 변천했어. 담은 담장의 담자로 경계를 뜻하고 로는 나라를 뜻하기 때문에 담로는 경계를 지닌 나라라는 의미야. 즉 담로는 점령한 지역을 담을 쳐 경계하는 식민지라는 뜻이지. 다물이라는 말은 백제 영토에 걸쳐 지명으로도 많이 남아있어. 한반도, 일본, 중국, 동남아 곳곳에서 다물에 변형된 발음으로 남아있는 지명을 찾을 수 있지. 이 지역들의 공통점은 모두 해안 지역인데 백제의 활동 영역이 바다였기 때문에 너무 당연한 일이야. 담로뿐만 아니라 곰과 같은 백제를 상징하는 동물도 백제가 통치했던 지역에는 지명으로 남아있어. 구마모토, 금강, 구마천, 웅진이 그 예시지. 이런 지명을 가진 곳들은 모두 백제 왕족의 유물이 발견되었어. 단순히 우연히 발생한 언어적 유사함으로 볼 수는 없다는 소리야. 게다가 무덤으로도 백제의 영역을 알 수 있는데 한국, 중국에 비해 유물과 유적이 훨씬 잘 보존되어 있는 일본에서 더욱 명확하게 드러나. 전방호원부는 열쇠 모양으로 생긴 백제의 무덤 양식인데 한반도와 일본에서 많이 발견돼. 근데 비교해보면 한반도의 것들이 더 먼저 지어진 것들이 많은데, 즉 백제 세력은 한반도에서 일본으로 이동했다는 시간 순서를 알 수 있어. 현재 일본 오사카에 있는 아스카베 신사는 곤지왕을 신으로 모시는데 곤지왕은 백제 개로왕의 동생으로 오 세기 인물이야. 즉 오 세기에 이미 백제는 아스카까지 지배하고 있었어. 백제 이십사, 이십오 대 왕인 동성왕과 무령왕은 곤지왕의 아들이니까 아스카를 지배한 곤지왕은 왕실에서도 상당한 권력자였음이 틀림없지. 이렇게 백제 수도에서 멀지만 백제 왕족이 직접 다스리던 일본의 아스카 같은 곳이 백제의 담로야. 이십이 담로면 아스카 같은 곳이 스물두 곳 있었다는 소리지. 중국 정사 남제서에는 백제와 북위 간의 큰 전쟁에 대해 기록해놨는데 전쟁 후 백제 동성왕의 논공행상에 대해 상세히 기술되어 있어. 동성왕이 전쟁에 공을 세운 장수들을 매라왕, 벽중왕, 불중후, 면중후 등으로 책봉했다는 기록이 있는데 바로 이런 왕과 제후들이 담로를 다스렸던 거야. 케이비에스에서 방영된 오래된 역사 다큐멘터리에서는 백제가 지배한 영토를 복원해서 표기했는데 한반도, 일본, 중국, 심지어 동남아까지 뻗어있어. 그리고 바다를 중심으로 해안가 영토만 차지하고 있지. 역사 컨텐츠는 쇼츠에 자세한 설명을 담기 힘들어서 긴 영상도 업로드하기 시작했어. 관심 있으면 한 번씩 채널에 놀러와줘.